반갑습니다. 반도체와 아이티 관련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 프로듀서 에스엠입니다. 반도체 선폭 미세화 경쟁은 이제 오 나노를 넘어 삼 나노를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폭 미세화가 고도화되면서 집중 부각되는 반도체 제조 장비가 있습니다. 바로 EUV 노광장비인데요. 반도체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EUV 노광장비에 대해서 한 번 이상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반도체 노광공정에 사용되는 EUV 노광장비는 현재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에서 독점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ASML의 EUV 노광장비를 선제적으로 도입함을 통해서 기존 불화 아르곤 multi-patterning으로 칠 나노를 구현한 티에스엠씨를 공정 난이도 면에서 뛰어넘었죠. 기존 불화 아르곤 공정은 백구십삼 나노미터의 파장 길이를 가집니다. 반면 이유브이는 파장 길이가 십삼 점 오 나노미터에 불과합니다. 웨이퍼 위에 실제로 회로를 그려넣는 이 노광 공정에서 파장 길이가 훨씬 더 짧은 EUV 광원을 이용해서 회로를 그리게 되면 기존 불화 아르곤 공정보다 훨씬 더 미세하고 정밀한 회로를 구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유브이는 칠 나노 이하 선폭 미세화 공정 구현에 필수적인 장비로 여겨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리고 삼성과 티에스엠씨 간의 이 선폭 미세화 경쟁이 점점 격화됨에 따라서 EUV 노광 장비를 독점 생산하고 있는 네덜란드의 에이에스엠엘이라고 하는 회사의 그 지위도 함께 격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에스엠엘의 실적 또한 수직 상승하기에 이르렀죠. 에이에스엠엘은 이천십구 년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이천십구 년에 총 열여덟 대의 EUV 노광 장비를 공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에는 이 수량을 삼십오 대까지 공급 물량을 늘리고 성능을 더욱 개선한 EUV 노광 장비도 곧 공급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전망의 달성이 무난해 보이는 이유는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EUV 공정을 메모리 반도체 생산에 도입하겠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이천 엠 십육 팹에 EUV 전용 라인이 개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확정이 났어요. 또한 얼마 전에 인텔은 EUV 도입을 천명을 했죠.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칠 나노를 기반한 씨피유를 생산해내겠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업계의 대다수가 인텔이 이제는 그 공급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파운드리를 이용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는 그런 전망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인텔은 자사 생산 원칙을 고수하기로 결정을 했죠.
이와 함께 EUV 노광장비 도입을 시사한 것입니다. 이렇게 유수의 반도체 제조업체들이 EUV 도입을 서두르거나 아니면 이유브이를 확장하는 그런 추세에 따라서 에이에스엠엘도 행복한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지금도 독점적인 지위를 누리고 있지만 앞으로 에이에스엠엘의 이 EUV 노광장비를 찾는 기업이 점점 늘어나면서 에이에스엠엘의 슈퍼을 파워가 더욱더 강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EUV 노광장비의 확산과 관련해서 주목받는 또 하나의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반도체 감광액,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포토레지스트 생산 기업 미국의 인프리아입니다. 포토레지스트는 웨이퍼 위에 실제로 회로 패턴을 그리는 노광 공정에서 회로 패턴을 웨이퍼 위에 드러나게 하는 그 감광액을 말합니다. 포토레지스트를 웨이퍼 위에 바르고 빛을 쏘게 되면 웨이퍼 위에 회로 모양이 남겨지는 것이죠. 용도에 따라 이 포토레지스트의 순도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불화 아르곤 노광 공정에 사용되는 포토레지스트는 비교적 저순도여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는 초고순도의 포토레지스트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양산이 어려운 소재입니다. 그동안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는 일본의 제이에스알, 신에츠화학 또는 도쿄 오카 공업 등이 독점적으로 생산해 왔습니다. 일본의 전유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칠월 일본이 한국의 수출 규제를 때렸을 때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를 딱 집어서 핀셋 규제를 날린 거예요. 이유브이를 통해서 파운드리 경쟁에서 앞서가려던 삼성전자의 발목을 잡기 위한 규제였죠. 그런데 이러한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의 수출 규제와 함께 떠오른 미국의 스타트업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미국의 스타트업 인프리아입니다. 인프리아의 포토레지스트는 기존의 포토레지스트와는 다르게 금속 산화물 기반의 무기물을 원료로 사용합니다. 이는 유기물을 원료로 사용하는 기존 일본의 포토레지스트에 비해서 빛 흡수율이 최대 네 배 이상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빛 흡수가 잘 되면 회로 패턴을 정확하고 섬세하게 구현하는데 좀 더 유리하게 작용하는 이점이 있습니다. EUV 노광 장비는 반도체 선폭 미세화와 함께 발전해서 더욱 그 사용이 확산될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요 반도체 제조 메이커들은 EUV 노광 장비뿐만 아니라 EUV 공정의 운영을 위한 주요 소재들을 확보하는 데에도 열을 올리고 있죠. 이러한 움직임은 주로 해당 소재를 생산하는 업체에 투자하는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에 눈에 띄는 수혜를 입은 기업 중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미국의 인프리아예요. 인프리아에 투자하는 회사들도 쟁쟁합니다. 먼저 삼성 벤처 투자가 있고요. 제이에스알도 있고, 그리고 또한 인텔 캐피탈, SK하이닉스, 티에스엠씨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쟁쟁한 회사들이 인프리아에 대거 투자를 하고 있고 또한 투자 예정에 있습니다. 이로써 일본 회사들이 독점하고 있던 이유브이용 포토레지스트 시장에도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일본 회사들의 유기물 포토레지스트를 능가하는 인프리아의 금속 산화물 포토레지스트의 선전이 예상이 되겠죠. 앞으로 EUV 노광 장비가 보편화되기 시작하면서 인프리아와 같은 금속 산화물을 기본으로 한 포토레지스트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동반 성장하리라는 것을 누구나 쉽게 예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프리아와 ASML의 약진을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단순 제조산업의 육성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그 제조업의 근간을 이루는 소재, 부품, 장비산업, 소부장이라고 부르는 이 산업의 동반성장이 너무나도 중요한 이슈임을 잊지 말아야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올해를 시작하면서 정부에서 소부장의 성장을 위한 투자를 강화하겠다라고 천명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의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에게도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 이상 반도체와 아이티 이슈를 정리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 프로듀서 에스엠이었습니다. 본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